이 시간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17장입니다. 17장 1절에서 15절, 신약성경 216면 전후에 있습니다. 216면 전후에 있는 사도행전 17장 1절에서 15절까지 있는 말씀을 찾으셔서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1절부터 함께 봅니다. 그들이 암비볼리와 아볼로니아로 다녀가 데살로니가에 이르니 거기 유대인의 회당이 있는지라. 바울이 자기의 관례대로 그들에게로 들어가서 세 안식일에 성경을 가지고 강론하며 뜻을 풀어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을 증언하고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라 하니, 그 중에 어떤 사람 곧 경건한 헬라인의 큰 무리와 적지 않은 귀부인도 권함을 받고 바울과 실라를 따르나, 그러나 유대인들이 시기하여 저자의 어떤 불량한 사람들을 데리고 떼를 지어 성을 소동하게 하여 야손의 집에 침입하여 그들을 백성에게 끌어내렸고 찾았으나 발견하지 못하매 야손과 몇 형제들을 끌고 읍장들 앞에 가서 소리질러 이르되, 천하를 어지럽게 하던 이 사람들이 여기도 이르매 야손이 그들을 맞아들였도다. 이 사람들이 다 가이사의 명을 거역하여 말하되 다른 임금 곧 예수라 하는 이가 있다 하더이다 하니, 무리와 읍장들이 이 말을 듣고 소동하여 그 나머지 사람들에게 보석금을 받고 놓아주니라. 밤에 형제들이 곧 바울과 실라를 베레아로 보내니 그들이 이르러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니라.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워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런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함으로 그 중에 믿는 사람이 많고 또 헬라의 귀부인과 남자가 적지 아니하나 데살로니가에 있는 유대인들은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베레아에서도 전하는 줄을 알고 거기도 가서 무리를 움직여 소동하게 하거늘 형제들이 곧 바울을 내보내어 바다까지 가게 하되 실라와 디모데는 아직 거기 머물러라. 바울을 인도하는 사람들이 그를 데리고 아덴까지 이르러 그에게서 실라와 디모데를 자기에게로 속히 오게 하라는 명령을 받고 떠나니라. 아멘. 오늘 3절 하반절에 있는 너희에게 전하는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다라는 말씀으로 8월 1일 이 시간 함께 은혜 나눌 때 살아있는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에 새겨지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8월 1일 첫날입니다. 우리가 은혜롭게 또 6월, 7월을 지냈고요. 오늘 8월부터 또 시작되는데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17장 말씀입니다. 우리가 아는 이 17장 말씀은 1절부터 9절까지는 데살로니가의 전도에 관한 말씀이고 10절부터 15절에는 베레아의 복음을 전하는 내용입니다. 먼저 여러분 15장에 보면 루스디아에서 디모데를 만나죠. 그래서 그 디모데를 만남을 통해서 참 아들이라고 바울이 위로를 받습니다. 그리고 16장에 바울과 실라가 어디로 가냐면 빌립보로 들어갑니다. 근데 그 빌립보에서 16장에 보면 바울이 가고 싶었던 것은 다른 곳이었는데 성령이 인도하셔서 16장에 보면 빌립보로 갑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성령님이 인도하셨다면 마중 나오는 사람도 있어야 되고 예배 처소도 있어야 되고 믿음의 사람들을 미리 준비해 두셔야 되는데 아무도 없어요. 그래서 말씀에 보면 안식일에 기도할 수 있는 공간을 찾아가다가 자중자 루디아를 만나게 되고 여인들을 통해서 복음 전하면서 그곳에 머물게 됩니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있었던 건 아니고 말씀을 듣고 변화됨으로 그 바울과 실라를 일행을 전도합니다. 근데 이런 말씀에 잘 보면 누가 나오냐면 귀신 들린 여자가 나오는데 이 귀신 들린 여자가 바울이 누구인 줄 압니다. 그래서 여러분 말씀에 보면 17절에 16장 17절에 이 사람들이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에게 전하는 자라는 것을 압니다. 다시요. 하나님의 종으로서 무엇을 전한다고요? 구원의 길을. 그래서 귀신 들린, 점치는 이 귀신 들린 여자가 알고 날마다 번거롭게 여러 날을 심히 괴롭히면서 계속 그 말을 해요. 그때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 귀신을 쫓아냈더니 그것으로 인하여 수입을 거렸던 사람들이 여종의 주인들은 이라는 단어를 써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 점치는 여자를 통하여 수입을 얻는 사람이 한 사람이 아니라 여러 사람이 있었다는 걸 추측하죠. 그 말씀이 19절이에요. 여종의 주인들은 이라는 말을 해요. 복수를 사용해요. 그러니까 수입이 끊어지니까 바울과 실라를 고소합니다. 그리고는 여러분 말씀에 잘 보면요, 뭐라고 나오면 22절에 고발하니 상관들의 옷을 찢어 벗기고 매로 친 다음에 감옥에 가요. 얼마나 맞았을까요? 피투성이가 되고 멍든 자국도 여러 가지 있었죠. 그래서 거기에서 간수를 만남으로 간수의 가정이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나요. 그래서 16장에 정리를 하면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갔더니 아무것도 없었고, 근데 억울하게 주의 이름으로 복음을 전해서 감옥에 갔는데 어떻게 해요? 그 간수의 가정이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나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놀랍다는 거예요. 자, 근데 오늘 말씀에 17장 1절이 이제 나오는 배경을 여러분 보셔야 되는데, 빌립보에서 여러분 피투성이 되고 만신창이가 됐어요. 이들의 상황은 이래요. 근데 바울은 어떻게 해요? 그 다음에 또 복음 전하러 갑니다. 우리는 좀 쉴 수 있잖아요. 근데 바울은 피투성이가 되든 죽다가 일어나든 또 복음 전하러 가요. 근데 여러분 보세요. 오늘 1절을 보세요. 1절을. 이런 상황에서 복음을 들고 어디로 갔냐면요, 그들이 빌립보에서 암비볼리와 아볼로니가 큰 도시를 지나가고 어디에 도착해요? 데살로니가예요. 빌립보에서 데살로니가에 가는 거리가 161km예요. 우리로 말하면 서울에서 부산까지 왕복 4번을 해야 돼요. 먼 거리입니다. 그 당시에는 여러분 교통편이 없어요. 걸어서 가요. 다시요. 만신창이가 되고 피투성이가 됐어요. 그 160km를 넘는 거리를 오고 가는데 얼마나 힘이 들었을까요? 근데 그들은 뭐예요? 복음 들러 가요. 그러니까 바울에게는 뭐예요? 오직 복음 예수로 가득 찼어요. 자, 근데 오늘 나오는 말씀에 보면 공통점이 하나 나오는데 빌립보에는 유대인들의 회당이 없어요. 근데 오늘은요, 그 회당을 찾아가요. 자, 말씀 보세요. 1절 하반절에 데살로니가 이르니 거기 뭐예요? 유대인의 회당이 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10명이 모이면 예배처소 회당을 만들어요. 자, 또 가볼까요? 10절에 보면 베레아라는 작은 곳에 도착하는데 거기도 뭐가 있어요? 유대인의 회당이 있어요. 그래서 바울은 그곳에 가서 우리로 말하면 유대인들이 모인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 내용이 나와요. 근데 여러분 이 아볼로니아에서 데살로니가로 가는 이 지역이 늪지대예요. 해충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 지역을 사람들이 꺼립니다. 왜냐하면 죽을 수 있으니까. 근데 바울과 실라가 가는데 그 넘어가다 보면은 높은 산이 하나 보이는데요. 위쪽으로는 올림포스라는 산이 보이고 밑으로는 데살로니가 보입니다. 근데 이 데살로니가 지역이 어떤 지역이냐면 위에 올림포스라는 산에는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제우스와 헬라와 아폴로 신이 있는 산이에요. 그러니까 데살로니가 사람들이 이 산을 보면서 뭐예요? 우리를 지켜주는 거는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이 모든 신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바울이 올라갔는데 올림푸스 그리스 신화에 대해서 알고 있으니까 바울도 데살로니가 사람들이 이 산만 보면 신들이 나를 지켜주고 오늘도 아폴로, 헬라 그리고 제우스 신이 우리를 지켜주나 생각하는 이 데살로니가에 어떤 복음을 전해야 될까요, 여러분? 어떤 말씀을 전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바울은 무턱대고 가서 예수 믿으세요로 전한 게 아니라 그 지역에 맞게 복음을 전함을 알 수가 있어요. 이런 상황 속에서 찾아간 곳이 뭐예요? 1절에 말씀드린 대로 유대인의 회당으로 들어갑니다. 만신창이가 되어서 얼굴에 피멍이 들고 걸음걸이도 이상한 모습으로 그 회당을 찾아가요. 그리고는 여러분 2절을 보세요. 2절에 바울이 누구의 관례대로요?
자기의 관례대로. 자, 보통 유대인들은 보면 관례대로 회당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하는데 자기의 관례라는 단어가 오늘 나와요. 이 관례는 쉽게 말하면 뭐냐면 습관대로 찾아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빌립보에서는 이 회당을 찾지 못했고 습관대로 찾아갔어요. 그러니까 바울의 습관 보세요. 예수님도 습관이 하나 있었어요. 미명 시간에 새벽에 조용한 곳을 찾아서 하나님과 대화를 했어요. 사도 바울도 뭐예요? 습관에 따라서 뭐예요? 하나님을 만나기 위하여 조용한 곳을 찾고 또 뭐예요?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유대인의 회당을 찾아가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자, 무엇을 전하려고 그곳에 갔을까요? 말씀 봅니다. 2절에 새 안식일은 3주를 계속 갔다는 말이에요. 3주를 계속 가서 뭘 말했을까요? 성경을 가지고 뭐 했어요? 강론을 했어요. 자, 여러분 이때는 구약일까요? 신약일까요? 구약입니다. 아직 신약이 만들어지지 않았어요. 구약의 말씀은 예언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가지고 뭐라고 전하는지 여러분 중요한 거 보세요. 3절에 뜻을 풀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뜻을 푼다는 말은 연다 이런 뜻이에요. 자, 아침에 새벽에 문이 잠겨 있어요. 열쇠로 문을 여는 거 연다. 커튼이 닫혀 있으면 여러분 밖에 보이지가 않죠? 커튼을 열면 뭐예요? 보이는 거죠. 닫혀있던 눈, 입술, 마음을 여는 것이 뜻을 풀어주는 거예요. 누가요? 사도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나서 묵상하고 나서 또 여러 곳을 다니면서 하나님과 오실 메시아에 대해서 많이 알고 나서 닫혀있는 이 유대인들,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는 이 유대인들에게 뭐예요? 예수의 말씀을 대해서 뜻을 풀어서 풀어주는데 첫 번째 보세요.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뭘 말하는 거예요? 고난에 대해서 말해요. 이사야 53장에 우리를 위하여 채찍 맞으시고 죽으시는 그분이 누구예요? 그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전하고 있고, 우리 죄악 가운데 우리 죄를 용서하실 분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는데 그 예수님이 나를 위하여 고난받으시는 분이라는 것을 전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보세요. 죽은 자 가운데서 예수님이 어떻게 죽었어요? 유대인들에 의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어요. 그 죽인 예수가 바로 너희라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못 박았다라고 지금 사도 바울은 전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중요한 거 보세요. 다시 살아나는 건 뭐예요? 부활을 말합니다. 복음의 핵심에 대해서 뭐하죠? 뜻을 풀어서 나를 위하여 고난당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셔서 뭐예요? 다시 부활하시는 그 예수님에 대해서 뭐하고요? 증언하고, 이 증언한다는 단어가 어떤 뜻이냐면요, 식탁을 차리다라는 뜻이 있어요. 우리 어머니도 아시겠지만 우리가 식탁을 차릴 때 아무 계획 없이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아무렇게 넣지는 않잖아요. 국은 뭘 하고 뭘 하고 준비하듯이 사도 바울이 이 유대인들에게 회당에 들어가서 여러분 증언하다라는 말은 말씀드린 대로 이 데살로니가 사람들은 뭐예요? 신들, 올림포스 산을 볼 때마다 신들이 우리를 보호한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이 사람들에게 무엇을 전해요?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오늘 보세요. 너희가 전하는 이 예수가 곧 뭐예요? 그리스도라고 말하고 있어요. 저 신들이 너희를 지키는 게 아니라 구약의 성경에 말씀하는 하나님이 말씀하는 메시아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였고 나를 위하여 고난받으시고 십자가 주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가 바로 우리의 구원자, 기름 부음을 받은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라고 지금 사도 바울은 증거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증언이라는 말은 식탁을 차려서 하나하나 하나 놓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예수님이 어떻게 십자가 못 박히고 어떻게 고난당했는지 채찍당했는지 그 일을 쭉 증언하고 있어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말한다면 뭐예요? 16장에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인도하셔서 그 간수를 구원하는 역사들, 하나님이 나를 인도했던 그런 것들을 정확하게 복음을 전하여서 복음을 전함으로 그 지역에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4절 보세요. 4절에 보면 그 중에 어떤 사람 곧 뭐예요? 경건한 헬라인의 큰 무리와 적지 않은 귀부인. 자, 예전에 복음은 가난한 자들과 소외된 사람들의 복음을 참 많이 들었어요. 예수님 때도 그렇고 바울이 가는 곳마다. 근데 데살로니가는 어떻게 해요? 경건한 헬라인이라는 말은 철학주의, 이성주의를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전도를 많이 해보지만 이 이성주의와 철학주의자들에게는요 복음이 안 들어가요, 여러분. 예수 믿으세요 해도 잘 안 믿어요, 여러분. 근데 데살로니가 산에 있는 많은 사람들 중에 복음을 펼쳐서 말씀을 전했더니 예수님의 고난과 부활과 그리고 다시 오실 그 예수님에 대해서 말을 했더니 어떤 일이 일어났어요? 많은 무리 중에 경건한 헬라인, 이성주의자들 그리고 철학주의자들이 예수 믿는 역사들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런 복음은 뭐예요? 생명이고 능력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내가 내 자랑, 교회 자랑하는 게 아니라 뭐예요? 오직 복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할 때 그 말씀이 역사하여서 예수님을 믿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그래서 복음은 능력이에요. 내가 뭘 전할까 아니라 내가 만났던 예수님 말씀을 그대로 풀어주면 되는 거예요. 한 예로 여러분 보세요.
이단들이나 신천지들 보면 말씀을 가지고 접근해요. 말씀을 가지고. 그래서 뭐예요? 말씀을 펼쳐서 뭐 어디 어디 이렇게 말하죠. 그럼 우리는 뭔가 뭐예요? 나는 잘 모르는 말씀인데 뭔가 우리는 긴장을 해요. 그게 아니에요. 자, 유대인들이 얼마나 말씀을 외웠어요. 근데 이들에게 뭐예요? 뜻을 풀으라는 말은 말씀으로 펼쳐서 보여줬다는 말씀이에요. 구약의 말씀을 조목조목 말하면서 그랬더니 이들이 뭐예요? 열리기를 시작하고 그리고 귀부인들도 말씀을 받아들이는 일들이 일어나요. 말씀을 전할 때 공통점이 있어요. 말씀을 받아들이고 따르는 무리, 제자들이 있고 그 밑에 여러분 말씀에 보면 시기하여서 유대인 중에 어떠냐면 우리로 말하면 깍두기 형님들, 불량배들을 불러서 말씀을 못 전하도록 그 일을 해요. 그게 데살로니가 교회의 복음 전하는 사건이었어요. 이런 중에 복음을 통하여 나중에 데살로니가 교회가 세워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쫓겨나서 어디로 가냐면요, 오늘 10절 말씀해 보세요. 10절은 또 데살로니가 또 다른 상황들이 일어나요. 자, 밤에 형제들이 바울과 실라를 어디로 보내요? 베레아라는 곳에 보내는데요. 이 베레아 뜻은 뭐냐면 떨어진 작은 섬이라는 뜻이에요. 아주 작아요. 떨어졌다는 말은 조금 소외됐다는 말이에요. 그곳에 여러분 복음을 똑같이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했는데 이번에는 달라요. 데살로니가 사람들보다 그들은 뭐예요? 너그러워서 성품이 좋았다는 말이에요. 인품이 좋았다는 말이에요. 이들이 어떻게 해요? 간절한 마음으로 뭐예요? 말씀을 뭐하고요? 받고라고 돼 있어요. 데살로니가 교회는 아니었어요. 하나님은 뭐예요? 예비된 영혼, 준비된 영혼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가는 곳에 우리가 때를 따라 어떤지 뭐든지 복음을 전해야 될 이유는 뭘까요? 하나님이 준비된 영혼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간절한 마음으로 뭐예요? 말씀을 받고 그 다음에 보세요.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러한가 아니한가 뭐예요? 날마다 성경을 상고했다, 묵상하고 실천했다는 거예요. 말씀대로. 우리는 보통 듣고 마음에 새겨서 아, 은혜 받았다라고 하는데 베레아 사람들은 뭐예요? 듣고 받고 그것을 실천하여 그 말씀대로 살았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어요. 자, 그랬더니 12장에 보세요. 믿는 사람이 많고 또 헬라의 귀부인들이 믿는 일들이 일어나요. 복음은 어린아이부터 어른까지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뒤에 보면 또 데살로니가에 있던 유대인들이 이 소식을 듣고 또 깍두기 형님들을 보내서 복음을 전하지도 못하는 일을 합니다. 보세요. 말씀에는 반응이 일어납니다. 듣고 그치는 게서 끝나는 게 아니라 뭐예요? 실천할 때 역사가 일어나요. 사도 바울이 빌립보로 안 가고 딴 데로 갔더라면 빌립보에 준비된 영혼들은 루디아와 그 간수의 구원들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리고 그곳에 가지 않았다면 데살로니가와 베니아도 연결되지 않았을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에는 조금도 오차가 없어요. 우리가 볼 때는 왜 하나님이 이런 일이, 바울이 여러분 보시면 14장 15장 얼마나 고난을 당해요. 복음 전하는데 돌 맞았어요. 16장에는 감옥에 갔어요. 그런데 바울과 실라는 뭐예요? 찬양하고 했더니 16장에 옥고의 문이 열리고 우리만 열리는 게 아니라 주위에 있는 감옥까지 다 열리는 역사가 일어나잖아요. 누구 때문에요? 믿음의 한 사람, 하나님을 따르는 그 사람을 통하여 역사하는 거예요. 이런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바울과 실라를 데살로니가 그리고 디모데도 함께 베레아까지 가게 되는 일들이 일어나요. 때로는 말씀을 거부하는 사람들, 거부하여서 돌을 치고 그 성을 내치는 사람이 있지만 간절한 마음으로 그 말씀을 사모하여 날마다 상고하여 하나님을 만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그 복음의 핵심은 뭐예요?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요 메시아라는 것을 전하는 겁니다. 나를 높이는 게 아니라 예수님을 높이고 예수님을 자랑하며 그 땅 가운데 복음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오늘 아침에 8월 1일 이 말씀을 여러분 기억하시면서 여러분의 가는 곳곳마다 예수님을 자랑하고 예수님을 전하는 믿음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우리 하나님, 8월 1일 첫 아침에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힘주시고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를 통하여 일하시고 뜻을 풀어 말씀을 펼칠 때에 하나님, 살아있는 말씀이 우리 심령 속에 레마, 살아있는 말씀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를 통하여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날마다 상고하는 믿음의 백성들이 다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 사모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우리의 간절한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시간 귀한 소원의 예물을 올려드립니다. 사랑하는 남편이 오늘 항암 7차를 맞는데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치유의 강선을 쬐어주심으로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부작용이 없도록 주님 치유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영광이 사랑하는 남편을 통하여 일하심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 하셨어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라고 고백하며 간증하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사랑하는 우리 믿음의 백성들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예수로 말미암아 승리하며 예수를 전하는 믿음의 고백에 일어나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교회를 통하여 일하시되 십자가만 봐도 은혜가 되게 하시고 인천중앙교회 글자만 봐도 은혜가 되게 하셔서 많은 영혼들이 참 기쁨을 누리며 평강을 누리는 은혜의 자리가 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 영광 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